그럼 지금부터 신랑 백정훈 군과 신부 임채원 양의 결혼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랑 백정훈 군의 대학교 동기이자 오늘 결혼식의 사회를 맡게 된 김지원입니다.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참석해주신 일가 친지 및 하객 여러분들께 양가를 대표하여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식에 앞서 오늘은 더 의미 있는 결혼식을 위해 주례 없는 예식을 거행하고자 합니다. 예식의 모든 순간에서 하객 여러분들이 큰 환호성과 뜨거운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 성스러운 결혼식을 위하여 양가 어머님께서 축복의 촛불을 점화하는 순서가 있겠습니다. 지금 뒤쪽을 봐주시길 바랍니다. 양가 어머님께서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입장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하실 때 큰 박수와 환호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어머니 입장! 네, 아주 아름답고 인자한 미소로 입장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양가 어머님께서 동시에 화촉 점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머님께서는 네, 준비가 되시면 화촉 점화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 밝히셨던 이 촛불은 신랑 신부의 앞날을 환하게 비추는 인생의 첫 등불입니다. 두 분의 삶이 언제나 따뜻한 빛으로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이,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어머님께서는 하객분들께도 인사를 부탁드립니다. 하객분들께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양가 어머님들께서는 천천히 혼주석으로 이동하셔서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모두 식장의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신랑이 입장할 때 힘찬 박수와 환호성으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I'm gonna give you all my heart. You're like a palace made of art.
신랑이 당당한 걸음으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Holding your hand forevermore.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큰 격려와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Let's walk a path just you and me. One million possibilities. Nevertheless, I wanna say I love you any day.
다음은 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 입장이 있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뒤쪽에 있는 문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시-, 신부님이 입장하실 때 오늘 이 순간을 더욱 빛내줄 큰 축복의 박수와 환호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My universe, my happiness, oh la la la.
신부 입장!
My universe, my happiness, oh la la la. My only one,
오늘의 주인공인 신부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입장하고 있습니다.
작은 나비처럼 이 순간이 I love you so much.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아낌없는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My happiness, oh la la la. My only one, 넌 나만의 작은 나비처럼 날아오를게. 이 순간이 영원하게. I love you so much.
네, 신랑은 사랑하는 신부님을 맞이해 주시고 아버님께서는 따뜻한 악수와 가벼운 포옹으로 잘 살아라 라는 진심 어린 마음을 전해주셨습니다. 우리 아버님께서는 잠시만 대기하셨다가 뒤를 돌아서 하객분들께 인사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버님께서는 천천히 혼주석으로 편안하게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두 사람이 만나 여러 하객들과 가족들 앞에서 부부의 예를 드리는 맞절이 있겠습니다. 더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더 많이 고개를 숙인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과연 서로 누가 더 사랑하는지 하객들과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이 신부를 정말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 맞절에 이어서 신랑, 신, 어, 신랑 신부는 이제 하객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신랑 신부가 사랑과 신뢰로 영원히 함께하겠다는 혼인서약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준비가 되시면 혼인서약서를 낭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혼인서약서. 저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귀빈 여러분께 먼저 감사 인사드립니다.
어떻게 하면 좋은 결혼 생활을 이어갈 수 있을까 고민해봤지만 저희는 굳이 서로에게 특별한 것을 약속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서로가 어떤 모습이라도 기꺼이 수긍하고
오래 가까웠다는 이유로 서로를 함부로 대하지 않으며
틈틈이 걷고 잘 자고 잘 먹으며
시시콜콜한 일상에 매순간 많이 웃고 별 탈 없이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별 탈 없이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이일 신랑 백정훈.
신부 임채원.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진심이 담긴 신랑 신부의 혼인서약을 너무나도 잘 들었습니다. 다음은 양가 어르신들을 대신해서 제가 성혼선언문 낭독을 진행하겠습니다. 성혼선언문.
신랑 백정훈 군과 신부 임채원 양은 조금 전 여러분들 앞에서 혼인서약을 통해 서로를 사랑하고 이해하며 아껴주고 지켜줄 것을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두 사람의 결혼이 진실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이일 사회자 김지원. 네, 신랑 신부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그리고 오늘 특별하게 신부 외삼촌의 지인 되시는 전 복싱 세계 챔피언 박찬희님께서 축하하러 와주셨습니다. 네, 해주실 말씀이 있으시다고 하시는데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그 과거의 권투 세계 챔피언 했던 박찬입니다. 오늘 제가 온 것은 이 두 부부가 어, 결혼을 했으니 앞으로 어, 부부가 살다 보면 싸움도 할 수 있는데 싸우지 말고 백년해로 잘 하기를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새로운 부부가 첫걸음을 내딛기 전에 지금까지 사랑으로 키워주신 양가 부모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신부 부모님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는 신부 부모님 앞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네, 준비가 되셨으면 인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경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부모님께서는 일어나셔서 두 사람을 따뜻하게 안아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자랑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신랑 신부는 신랑 부모님을 향해 잠시 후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부분께 큰 박수와 격려의 위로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신랑 신부는 신랑 부모님을 향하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되셨으면 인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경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버님, 어머님께서도 일어나셔서 두 사람에게 따뜻한 포옹으로 사랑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양가 부모님들께서 신랑 신부가 정말 자랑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네, 신부님은 천천히 이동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신랑 신부는 하객 여러분들을 향해 바로 서주시고 양가 부모님들께서도 단상으로 함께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은 두 사람이 바쁜 가운데에서도 귀한 걸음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는 순서입니다. 신랑 신부는 서로를 사랑하고 신뢰하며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나갈 것을 다짐하는 마음으로 함께 자리한 모든 친지와 하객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내빈을 향해 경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양가 혼주분들께서는 다시 혼주석으로 편안하게 천천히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두 사람의 결혼을 더욱 빛내줄 축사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신부님의 오랜 친구분들께서 축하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하객 여러분, 친구분들을 따뜻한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친구분들께서는 축사 준비가 되시면 바로 축사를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의 가장 아름다운 신부 임채원 양의 십사 년지기 친구 박은지.
한여름.
김유정.
김이나입니다.
사실 저희가 지금 정말 많이 떨리지만 너무 사랑하는 친구를 위해 용기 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혹시 목소리가 불안정하고 떨리더라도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채원아 안녕. 우리가 처음 해본 축사라서 많이 긴장되지만 너의 수많은 지인들 중에 우리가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해줘서 정말 고마워. 너를 채, 채또라고 부르다가 이름으로 부르는 건 언제였는지도 기억이 안 날 만큼 오랜만인 것 같다, 그치? 평소대로 부를까 했는데 오늘은 너의 결혼식이니까 온전히 너를 축하한다는 의미를 담아서 이름 그대로 불러보고 싶었어.
채원아, <clears throat> 넌 항상 밝게 웃고 겉으로는 단단해 보여도 사실 누구보다 마음이 여리고 배려심이 깊은 사람이야. 우리가 힘들면 우리가 힘들면 마치 너의 일처럼 걱정해주고 때로는 우리보다 더 많이 울어주기도 했지. 그런데 정작 너의 일에는 괜찮아 하며 웃어넘기는 그런 친구야. 그래서 더 옆에서 지켜주고 싶었고 더 오래 함께 있어주고 싶었던 것 같아. 너가 결혼한다고 말했을 때 우리가 안 들으려고 하고 계속 부정했던 거 기억나? 축하하는 마음은 컸지만 너의 가장 가까운 친구가 우리가 아닌 정훈이가 된다고 생각하니 조금은 서운하기도 했어. 우리 마음 알지?
같이 울고 웃고 투닥거리던 학창시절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네가 결혼을 한다는 게 아직은 낯설고 실감이 나지 않아. 근데 어느 순간 정훈이가 너를 사랑하고 아껴주는 걸 보면서 아, 이제는 같이 너를 지켜줄 세- 사람이 생겼구나 싶더라. 그래서 이제는 안심하고 너를 맡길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너의 옆에는 정훈이가 함께 하겠지만 우리도 언제나 네 곁에 있을 거야. 살다가 힘들거나 지칠 때는 주저하지 말고 그냥 와. 우리는 여전히 너의 안식처 같은 친구들이니까.
늘 우리에게 햇살같이 따뜻한 사람이었던 재원아.
우리의 십 대, 이십 대를
함께 해줘서 고마워.
함께 해줘서 고마워.
그 시절 돌아보면 너와 함께해서 행복했던 순간들이 지금의 우리에게 서로가 큰 힘이 되어줬다고 생각해.
그 순간들을 소중히 간직하며 앞으로의 시간들도 행복과 웃음으로 가득하길 바랄게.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서로가 가장 든든한 친구이자 서로의 편이 되어주는 따뜻한 가정을 이루길 바라며 축하를 마치겠습니다.
사랑해, 채또야.
네, 축사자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특히 저는 떨리는 와중에도 이렇게 진실된 마음을 전해주셨던 것이 매우 감동적으로 느껴졌습니다. 네, 이제 결혼식의 하이라이트인 마지막 순서가 있겠습니다. 양가 가족분들과 하객 여러분의 축복 속에서 오늘 새롭게 탄생한 부부가 힘찬 첫걸음을 내딛고자 합니다. 두 사람이 앞으로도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행진하는 내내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행진!
You're like me, and I'm like you. What you're thinking right now is always the same as me. That's why I'm so in love.